하이요. 어, 안녕하세요 아드님들. 하이요 하고 나면은 뭐, 뭐 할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예. 오늘은 스쿼드를 또 해볼 생각입니다. 과연 어떠한 스쿼드를 할지 여러분들 너무나도 궁금하시죠. 오십억으로 신상 브이티알 시즌 은카팀, 올은카팀, 풀백까지 싸그리 맞히는 그런 스쿼드를 한번 맞춰볼까 합니다. 자, 준비되셨나요? 자, 고고 싱. 오십억이니까 일단 한 사억 정도, 사억 정도에서 오억 정도, 삼억에서 오억 정도 맞추면 되겠네. 삼억에서 오억 정도. 양발의 요베티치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슛파워가 조금 아쉽긴 하는데 중거리 슛 스탯 괜찮고요. 오, 중거리 슛 테크니컬 드리블, 화려한 개인기, 강뚝. 취향 차이긴 한데 이거 요베티치가 더 낫다. 양발이고. 내가 봐도 양발이 나은 것 같아. 요베티치 가겠습니다. 자, 요베티치 가고, 그 유명한 선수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 선수는 무조건 갈게 내가. 요 선수가 오억 정도 써도 괜찮을 것 같거든. 요 선수가 조금 스탯이 잘 빠졌어요. 와, 커브도 좋고 드리블, 볼컷, 헤더가 조금 아쉽긴 하나, 밸런스, 민첩, 그 다음에 몸싸움도 나쁘지 않고, 와, 특성, 테크니컬 드리블, 아웃사이드 슈팅, 플레이메이커, 중거리 슛 선호, 에리안 감아차기까지. 요 선수는 가야겠다. 어제 나이치를 한번 오카 한번 넣어버리고, 그럼 팔억 정도 썼네요. 샤들리 괜찮은데 여러분들? 급여 십팔에. 오, 샤들리 괜찮아 보인다. 뭐야 이거. 샤들리 몸싸움 백십이야. 시야도 좋고. 일단 옛날에 토트넘 선수 때 샤들리를 먼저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금액을 한 십일억 정도 썼고, 세 명의 선수에 십일억 정도면 적당하죠. 중앙 미드필드에 개쌉 그거 있잖아, 라울 가르시아. 라울 가르시아는 이거 무조건 써야지. 이거 오카 정도면 사억 팔천, 이거 무조건 넣어야지. 그 다음에 중앙 미드필드 딱 이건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 파울리뉴까지. 파울리뉴 이것도 완전 쌉가성비거든요. 급성비에 가성비까지 나와. 요 두 명에서는 무조건 중앙에 딱 배치를 해버려. 수비형 미드필드를 조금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 수비형 미드필드를. 이야, 이거 뭐야? 중거리 이거 딱 지금 메타 딱 맞는데? 백이십, 백이십? 우와, 크리오비아크 괜찮네 이거. 쌉가성비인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이게 크리오비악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중거리와 슈퍼하고 백이십이면 어마어마하지. 센터백에 내가 그 좋아했던 선수 있잖아 여러분들. 급여 낮고 바로 마르코스로 이억 육천밖에 안 해요 여러분들. 마르코스로 무조건 넣어야지. 라울 알비올도 좀 괜찮아 보이는데. 야, 라울 알비올 지리네. 잘 나왔다. 대인수비 백이십이다. 문제는 팔억 칠천이라는 거야. 비싸요 라울 알비올 일단 비싸고. 망갈라는, 와, 야 망갈라 잘 빠졌다. 와, 야 망갈라 잘 빠졌는데. 망갈라는 강뚝이 있네요. 사쿠는 강뚝이 없고. 망갈라는 급여가 또 십칠이네. 반응속도, 어, 대인수비가 좋은데. 야, 이건 망갈라 가자. 망갈라 얼마야? 아, 오억 이천. 야, 이거 망갈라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점프도 높고. 야, 망갈라 지리네. 백사십이, 사십삼 정도의 급여가 남았어요. 아, 깁스도 지린다. 크로스 백십, 드리블, 와, 볼컷, 몸싸움도 좋고요. 키어런 깁스 잘 빠졌네. 로즈.
와, 몸싸움 조금 아쉽긴 한데 이 정도면은 스피드로 때려잡을 것 같은데. 야, 로즈 한번 넣어볼까? 이제 고급이야 풀백 쓸 수 있잖아. 데니로즈 한번 넣어보고 그 다음에 오른쪽 풀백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조 사억 정도면 괜찮지 않나? 옛날 우리 피파를 쓸 때 여러분들 마조 진짜 많이. 와, 와 크로스 백이십일. 와, 스태미너 몸싸움. 와, 마조 미쳤다. 야, 이게 뭐야 이거. 아니 마조가 일대장 아니야 이거? 내가 봤을 때 마조가 여기 모든 애들 중에서 일대장 같은데? 다르미안도 있네요. 양발인, 양발인 다르미안. 야, 마조 스텝 보니까 다르미안 없어 보인다. 야, 이거 마조, 야, 마조는 뭐 아이콘인데 아이콘? 야, 이거 마조 한번 써보자. 마조 금액도 괜찮아. 와, 그럼 급여가 지금 팔 남거든요 여러분들. 급여가 팔 남으면 여기에 슈체스니 넣으면은 그게 딱 맞지 않나? 딱 이 정도. 금액도 사, 사십육억 정도 들고. 뭐야 이거. 마조랑 로즈 쓰고 풀백까지 해가지고 쓸 수 있다고? 오십억도 안 되는데 이게 된다고? 야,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사일이삼으로. 여기에서 사이이이도 한번 바꿔볼게. 이렇게 하면 사십이억 팔천. 백, 급여도 백팔십. 와, 스탯 잘 빠졌고. 초이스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 초이스 해보고, 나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난 요새 투톱 쓰니까 투톱으로 초이스해서 한번 가볼게. 아, 이거는 좀 내가 저 하다가 솔직히 안 하려고 했거든요. 아까 보고. 근데 약간 맞추다가 제가 봤어요, 닉네임을. 시청자분들 말해가지고 다행이네요. 뭐 주인분이 한 게 아니라고 하시니까 예, 다행입니다. 구단주님 변경할게요. 천 에프씨 되네요. 예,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죄송해요. 이거 혹시 이렇게 혹시 이렇게 해도 되나요? 혹시 이거 닉네임이 아주 좋은 것 같거든요. 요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예, 이 정도 혹시 해도 돼? 네? 베테랑 넣어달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걸로 하겠습니다. 예. 이거 이거 괜찮죠, 주인분? 예? 선 넘지 말라고. 아, 안 괜찮아요? 베테랑 이호. 이 정도 어떤 혹시 어떠신가요? 예, 괜찮나요 혹시? 뭐 키가 크다고 뭐 물음표로 하세요. 왜 키가 크다고 키가. 자, 여러분들 제가 스쿼드를 완성을 했는데, 자, 일단은 사 둘 둘 둘입니다. 예, 일단은 여러분들 기가 막히게 우리는 투톱을 쓰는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원톱을 쓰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십억을 가지고 투톱과 원톱을 확실하게 만들 수 있는, 예, 확실하게 즐겨가지고 만들어봐가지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스쿼드를 제가 만들어봤어요. 보시면 쫙 오카를 맞췄습니다. 그 밑에 보시면은 파울리뉴까지 사놨죠. 왜냐? 왜냐 왜냐? 사일이삼으로 갔을 때 이렇게 하면은 또 급여가 또 기가 막히게 돼버리죠. 예, 마저 넣고 그 다음에 여기에 딱 해가지고 슈체스니까지 제가 딱 넣어버리면 요걸로도 또 즐길 수가 있어요. 깁스, 로, 망갈라, 마조, 호비아크 뭐 이렇게 해가지고 또 기가 막히게 또 쓰리, 이게 쓰리톱에 어, 사일이삼까지 이렇게 맞출 수 있습니다. 사일이삼까지 즐길 수 있고 그 다음 이쪽으로 해서 사둘둘둘까지 요렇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한번 뜨자고요? 하, 뭔데요 타이틀 형님? 밤내기요? 밤내기 알겠습니다. 예, 밤내기 한번 가도록 할게요. 네? 뭐라고요? 밤 모내기인데요? 랍스타 가겠습니다. 내가 우리 팀이 얼마나 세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크리오비아 괜찮고. 오, 본이 빨라. 오, 봐봐. 야, 본이 뭐야? 야, 본이 괜찮은데 이거? 와,
뭐야? 누구야?
요베티치 뭐야? 오, 랍스타인가요 오늘? 오케이. 야, 요베티치 장난 아니다.
오!
오, 와, 뭐야? 어, 근데 이게 지금 돈이 오십억이 안 들었다라는 게 대단한데? 와, 가르시아 좋다. 라울 가르시아 약간 그 느낌이네. 스페인의 제라드. 와, 마조 진짜 좋다. 마조가 미쳤네. 오케이. 이게 양, 이게 양발이라서 이게, 어, 이게 양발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 안 돼. 형 그냥 엘에이치 팀 그냥 오십억 팀 하시는 게 더 나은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땐 실력이. <laughs> 보니 뚝배기 한번 가자. 보니 아니 뚝배기 갑니다. 보니 아니 뚝배기. 우유 까비. 팀갈빵 한번 하실래요? 뭐야, 왜 강태 뭐야? 아직 적응도가 이밖에 안 된 선수들이었는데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줬다고 하면 진짜 잘 맞춘 것 같아. 내가 지금까지 맞춘 가성비들, 이거 가성비라고 해야겠죠? 왜냐, 워낙 신상이니까. 스탯이래요. 이게 이제 만렙의 퍼포먼스예요. 속력 백이십에 크로스 백이십일, 풀백 끝판왕 아니야? 망갈라 얘네들도 만렙의 퍼포먼스 보여드리자면 이 정도 스탯이 나와요. 급여 십칠에 스탯이 쭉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점프 스탯이 기가 막히고 몸싸움도 좋아요. 팔십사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적당하고요. 키도 백팔십칠 센티미터.
팔십오 킬로그램이면 몸싸움에서 굉장히 유리한, 어, 이점을 가지고 있죠. 키어런 깁스도 이 정도 스탯 나옵니다. 괜찮아요. 속가 빠르고, 어, 키 크고, 근데 몸무게가 좀 육십사 킬로그램의 마른 체형이어서 몸싸움이 좀 안 될 것 같은데 스피드로 제압하는 스타일이고, 몸싸움 자체 구십오 정도 나오면은, 어, 풀백 치고는 괜찮은 편이죠. 라울 가르시아는 약간 제라드 같은 느낌이고, 크리오브아크는 약간 발락 같은 느낌이 있었어요. 슈팅이 그냥 빨려 들어가는 빨래줄 슈팅이 나오고, 아, 이거 진짜 물건이다. 크리오비악. 윙어 이 선수들 좀 놀랬는데, 놀란 게 뭐냐면 약간 이 선수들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페리시치 느낌이 있어요. 샤들리가 약간 페리시치 느낌이 있고, 약발이 사고 주발이 오인 페리시치 같은 느낌이 약간은 있습니다. 얘 민첩도 괜찮고 밸런스도 좋고 수비력도 갖추고 있어서 잘 뺏어내고, 그리고 몸싸움도 백십이로 엄청 셉니다. 라이치는 약간 부드러운 느낌, 얘는 단단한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단단한 느낌, 부드러운 느낌. 본인은 뭐 그냥 딱 피지컬 타겟형, 어, 타겟형으로 해가지고 몸싸움 일단 본인은 백이십이 나옵니다. 본인한테 놀랬던 거는 몸싸움이 백이십인데 밸런스가 백십구예요. 안 넘어져. 무게중심도 너무 좋고 몸무게 팔십팔 킬로그램의 건장이어서, 와, 이게 어떻게 밸런스 백십구에 몸싸움 백이십이 나오지? 그리고 생각보다 부드러워. 이게 되게 딱딱하고 둔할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부드러워요. 생각보다. 이번 스쿼드는 거의 제가 맞춘 스쿼드 중에 진짜 탑쓰리 안에 드는 굉장히 좋은 스쿼드로, 어, 기억될 것 같습니다.